어? 토카보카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시작할거든요. 학교 이 층 비밀. 이번에는 여기 촬영장 쪽에 이게 알고 보니까 그 뭐냐 강당도 되고 이렇게 노래를 연습하는 그런 곳도 되고 바, 이거 예쁘다 바이올린 <laughs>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숨은 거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. 바로 짠! 예쁘죠? 이거 불을 좀 끄고 봐야겠네. 그 잠시만 여기서 밤으로 바꾸고 밤으로 바꾸면 아무래도 좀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않나요? 와 하면은 이렇게 사진 찍는 포토존이 생겨요. 짠 짠. 이거 제가 추억 저장소에 놔두려고요. 나중에 방송 할로윈 때 키면은 여러분과 여기서 사진을 찍을 예정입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 거는 뭐지 이거? 클럽? 삐까번쩍하네요. 정말 여기서 이제 춤추고 놀면 되는 건가? 그렇고 이거는 이제 할로윈 특집을 나온 거라 그런지 이렇게 할로윈 친구들이 많습니다. 거미, 여기도 거미 있죠? 옷 예쁘다. 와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거미도 있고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운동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공을 어? 공 넣으면 이거 올라가는지 한번 볼까? 아, 올라가는 건 직접 터치를 해야 된다 봅니다. 우와, 구십구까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로 이런 식으로 있나 봅니다. 터치는 본인이 직접 해야 되네요. 그래도 이런 시스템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총 몇 개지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의 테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이 정도면 운동장이 아니고 그냥 놀이장이라고 봐도 될 것 <laughs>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짜란! 그럼 안녕!